깊이 있고 되게 깊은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지. 심도 있고.
그래서 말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희는 절대 가볍게 <laughs> 방송하지 않아요.
입이 되게 무겁고 그렇기 때문에
미쳤나봐, 얘 왜 이래?
누가 왔네요?
노잼.
야, 왜 이렇게 흔들려?
아까 내 손가락 조금 들어가서 나 비누로 손 씻고.
예림이 지금
야, 이거 먹방이요, 먹방이요, 뭐요 이거?
이거?
그냥 고품격 깊이 있는 사람들의 모임.
고품격 방송.
<laughs> 깊이 있는 사람들의 모임.
우리 진지한 얘기 좀 할까요?
그래 그래 그래, 좋다 좋다. 난 진지한 얘기 좋아해요. 저는 원래 되게 귀여운 사람이에요.
뭐래 갑자기? 야, 이러니까 노잼이라는 소리.
무슨 말이라도 해봐요 그러면. <laughs> 나만 계속 얘기해.
저희는 되게 귀여운 사람이에요.
아니, 내가.
나 오늘 귀엽게 꽁지머리. <laughs> 포인트. 이 컨셉은 힘들었다?
이런 얘기하는 방송이에요?
저희는 고품격 토크쇼.
고품격. <laughs> 난 병아리 키워본 적 있는데 <laughs> 병아리를 집 앞에 거기 풀숲에 풀어놓은 다음에 거기에 귀뚜라미들을 이렇게 내가 밟아서 이렇게 말해도 되나?
갑자기요?
걔를 먹이로 줬어. <laughs> 근데
이렇게 말했어요? 왜 귀뚜라미를 발로 주셨어요?
아니, 우리 병아리 먹이려고.
귀뚜라미도 소중한 생명이에요.
아니,
아, 배부르다, 야. 아, 배부르.
언니 양이 진짜 적은 것 같아. 아, 뭐야?
깜짝이야.
어머, 뭐야 이거 되게 웃기다.
귀엽다.
<laughs>
김예리. 야, 재미없다. 노잼 내 쯔쯔. <laughs> 내가 예쁜 거에 대해서 말해봐. <laughs> 그러면 유재미네.
정말 김예림은 여기 없어서 다행이다.
팅팅팅
야, 김예리 우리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한번 봐라.
봐봐.
야, 시작.
팅팅팅팅 땡땡땡땡 팅팅땡땡 후라이팬 놀이.
주연네.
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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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연. 수영 둘.
수영 수영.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8개로 해야 된다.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어깨 어깨 어깨.
이거야.
어깨다.
그래.
팅팅팅팅 땡땡땡 팅팅땡땡 후라이팬 놀이. 어떻게?
뭐야?
누구부터야?
언니부터.
다시 시작. 팅팅팅팅 땡땡땡땡.
프라이팬 놀이. 수영 7.
아, 이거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려워.
시작.
천천히, 천천히.
그래.
시작. 띵띵띵띵 땡땡땡땡
띵띵땡땡 프라이팬 놀이.
주연 7. 주연, 주연, 주연.
아니야. 딴, 딴, 딴. 주연, 주연, 주연.
일로 와. 왜? 시작.
이야,
오예.
어이씨. 야. 오예 보너스 같은 소리야. 이씨. 야.
자.
시작.
팅팅팅팅팅팅팅팅팅 프라이팬 놀이. 슬기네.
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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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기.
아, 이 모션이 틀렸어. 모션이 틀렸어.
아, 미안.
언니 댄싱 머신 맞아요?
아, 몰라. 이거 처음 해봐.
인디안 마.
옳지.
우리 그러면 <clears throat> 말 안 되는 끝말잇기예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말이 되면 지는 거야. 아, 치카 꼭 쿵쿵 따.
치카, 치카.
아니야.
치카 꼭 하라고.
<laughs>
치카 꼭. 치카 꼭 해. 아니, 치카 꼭. 치카 꼭.
아니. 그래.
치카 꼭. 인디안 마. 오 예.
쿵쿵따 쿵쿵따
쿵쿵따 쿵쿵따 쿵쿵따 쿵쿵따 쿵쿵쿵쿵.
땡기캉 쿵쿵따.
땡킹캉? 땡킹캉?
아니.
이거 땡킹캉?
아니.
왼쪽으로 땡킹캉?
아니야, 아니야. 땡킹 No, no.
저쪽으로 땡킹캉? 이쪽으로 땡킹캉?
아, 왜 이래?
땡킹캉? 이쪽으로 땡킹캉? 야, 야, 맞아. 맞아, 인디안 마. 오 예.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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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 킹캉캉 쿵쿵따.
킹캉.
쿵쿵따 쿵쿵따
쿵쿵. 아!
우리 뭐하지? 여러분, 세 명이서 뭐하고 놀아요?
손에
손 잡고 벽을 넘어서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손에 손 잡고. <laughs> 야, 술 마신 줄 알겠지?
저희 술 하나도 안 마셨어요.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
살금 살금 살금.
뭐야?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
1, 2, 3, 4.
언제나 우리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을 만들어가요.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슬퍼하지 마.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 아파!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나에게 사랑을 건네줄 사람. 아, 웬디 언니가 여기서 악기를 쳐줬어야 됐는데. 우유.
좋아.
아니, 우아한 유잼 3인방.
우유 3.
우유, 우유,
우유.
우유방.
어?
아니.
아니, 3인방에
우유. 우유 3이 낫지 않을까요?
미쳤나봐, 얘 왜 이래?
우유 3인.
언니.
아니, 미쳤냐? 아, 뭐야? 야, 당황하게 하지 마.
그냥 우리 우유, 그냥 우유. 우아한 유잼.
응.
우아한 유잼들 해서 우유고 우리의 주제가는 우유 좋아요.
7, 둘, 셋, 넷.
우유 좋아 우유가 좋아 우유 주세요 더 주세요 우유 좋아 우유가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따따라따라따라.
Come on, boy.
여러분 웬디 왔어요.
어디 있어요? 아, 뭐 시켜? 뭐야?
야, 수혁이 화나서 그냥 갔어.
야, 너 기다리다 수혁이 갔어.
녹차가루를 묻혀 초콜릿인 줄 알았어. 수영이 아니지? 수영이 아니지?
어딨어?
갔어.
수영이가 어딨어, 여기?
진짜로?
응.
왜? 이거 이상한데? 수영 있어? 수영이지? 수영이지? 왜 튀어나와 있어 이거? 야, 나와라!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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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아.
아니야, 이거 그거야.
뭔데?
이거 온 거. 눈썹.
수영아!
뭔 수영이야?
갔어. 왜 없어, 근데? 수영아!
없잖아!
수영아, 나와봐.
우리 이거 찍은 거 봤어? 승환아?
수영이 이거 엉덩이 같은데? 아닌가? 저렇게 튀어나온다고?
아, 음식 꺼내가지고 저렇게.
왜 사람 없어?
웬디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라이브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많이 건강하세요.
아.
네.
우리 엄마.
아,
Oh yeah, 보너스!
안녕. 안녕.